皆さん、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皆さん. 자, 우리 지난 시간에는 가족이 몇 명이세요? 라는 걸 배웠는데요. 그 가족들이 이제 모여서 사는 집에 대해서도 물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일본에서 잘 물어보지 않지만 저희는 이제 이번 기회에 일본 집 구조라던가 일본의 가옥 형태 같은 것도 한번 배워보십사 하고 이런 걸 넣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 타이틀 한번 들어보고 갈 건데요. 집은 아파트세요? 라고 하는 거 어떻게 할까요?
家はアパートですか？
그렇죠. 물론 뭐 이렇게 질문을 단도직입적으로 하지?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 우리 이렇게 물어볼 리는 별로 없지만, 그렇죠? 저희가 이렇게 써놓은 거고요. 그 외에 그냥 일반적으로 어떤 집에 사세요? 라고 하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하죠?
どんな家に住んでいますか？
네. 가족이 한 10명 같이 산다고 했는데, 그러면 어떤 집에 사세요? 라고 물어볼 수 있겠죠. 그럴 때, どんな家に住んでいますか?住んでいる라고 하는 건 지금 살고 계시기 때문에 ている형으로 쓰셔야 된다. 기억해 두시고요. 이렇게 질문하시면 될 것 같고, 참고로 일본은 전세라는 개념이 없습니다. 그래서 월세만 있고요. 보증금이 한 석 달치 월세를 처음에 내고 뭐 이렇게 해서 구하는 식으로 돼 있어서 월세가 굉장히 비싸죠. 아시는 분 다 아시겠지만. 그래서 그거 참고해 주시고요. 일본의 또 가옥 형태는 우리랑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그거는 나중에 대답을 듣고요. 밑에 그 관련된 대답이 나와 있으니까 듣고 나서 우리 선생님하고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家はアパートですか? 라고 질문을 했을 때, 아니요, 우리 저 회사에 기숙사에 삽니다. 기숙사라는 단어 알려드리려고 이 예문을 넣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いいえ、会社の寮です。
네, 会社の寮です. 寮라고 하는 거는요, 동료할 때 同僚에 나온 한자랑 똑같은 걸 쓰고요. 동료가 같은 기숙을 하는, 같이 기숙하니까 아마 동료인가 봐요. 그죠?
うん、そうですね。
한자가.
う ん。
예, 그래서 그 뒤에 있는 료만 써서 기숙사란 뜻이고요. 기숙사라고 해서 기슈쿠샤라고 한자를 뭐 그대로 읽으시는 분도 있던데 쓰진 않죠.
あ、言葉はあるんですけど、あまり使ってないんですよね。
네, 그 단어 표현 자체는 있지만 우리가 말하는 기숙사를 얘기할 때는 거의 료를 다 쓰기 때문에 기억해 두시고, 학교 기숙사인 경우에는 会社를 学校로만 바꿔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문제 없으실 것 같고요. 또 家はアパートですか? 한국은 뭐 아파트 사는 사람이 워낙 많으니까 그렇게 물어봤을 때요. 아니요, 지금 단독주택에 삽니다 라고 하는 대답도 기억해 두시고, 단독주택 어떻게 얘기하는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いいえ、今、一戸建てに住んでいます。
네, 一戸建て, 一戸, 戸라고 하는 건 이제 그 주택을 세는 단위 같이 호라고도 쓰는데요. 한 채가 建て로 서 있죠. 그래서 그걸 합쳐서 一戸建て라고 하면 우리말로 단독주택에 해당합니다. 이 단어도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일본 분들의 꿈이죠. 그렇죠? 一戸建て.
そそうですね。
네, 자기가 지어서 거기서 사는 게 굉장히 소망입니다. 그래서 一戸建て라고 하는 단어 기억해 두시고요. 그 외에 家はアパートですか라고 했을 때요. 한국 분들은 아파트에 많이 사시니까 네, 아파트예요 라고 대답을 하는데 주의하실 거는 일본인들이 생각하는 아파트랑 우리나라 아파트의 개념이 달라서 꼭 부연 설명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설명이 되는지 일단 일본어를 들어보고요. 해석을 해드리죠. お願いします.
アパートです。日本とはちょっと違っていて、日本で言えばマンションです。
네, 들리셨는지 모르겠네요. 그죠? アパートです까지는 문제가 없으셨을 것 같은데 日本とはちょっと違っていて 일본과 조금 달라서 뭐가 다르냐면 日本で言えば 일본에서 말하면 マンションです. 맨션입니다인데 우리로 치면 맨션하고 아파트는 완전히 다르죠. 그런데 일본에서는요. 2층 정도의 높이에 있는 조금 저렴한 집을 아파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본인들이 한국의 사정을 모를 경우 아파트에서 한국에 산다 그러면 조금 아, かわいそうね라고 생각할 수 있죠.
そうですね。そう思う可能性が高いと思いますね。
그렇죠. 그렇게 조금 불쌍하네 라고 생각할 수 있고 그렇게 생각할 확률이 좀 높다네요. 물론 이제 젊으신 분들이야 그렇게 살 수 있지만 나이가 많은데도 아파트에 산다 그러면 그럴 수도 있어요. 왠지를 한번 들어볼 텐데 그 밑에 대답도 또 나와 있어요. 일본 분한테 アパートです日本とちょっと違っていて日本で言えばマンションです라고 하면 일본 그 대답하실 수 있겠죠? 그렇죠. 일본에서 아파트라고 말하면 2층 정도의 건물이네요 라고 대답이 나와 있습니다.
そうですよね。日本でアパートといえば2階建てぐらいですよね。
네, 이해되시죠? 왜냐고 물어보면 좀 할 말은 없지만 우리나라의 아파트는 부의 상징이죠. 어느덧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좋은 지역의 아파트는 굉장히 비싼데요. 일본은 아파트라고 하면 좀 싼 느낌이 들고요. 우리나라의 아파트 정도의 규모는 맨션이라고 하셔야 되고 그 외에는 뭐 一戸建て그죠?
ね、そうですね。
네, 단독주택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이제 개념을 좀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또는 이렇게 무슨 단지가 있죠, 그죠?
そうですね。
예, 뭐라고 하죠, 선생님?
ね、団地。
단지라고 해서 단지라고 하면 이렇게 집들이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있는 형태로 있는데 이렇게 우리도 이제 뭐 빌라 단지 뭐 이렇게 쓰긴 합니다만 단지라고 하면요 샐러리맨들이 많이 살죠.
そうですね。ね、
네, 그래서 제일 좋은 게 뭐죠, 선생님?
一番いい、日本にとっては一戸建て。
네, 그 다음은 네, 그 다음이 네, 그 다음이
ね、マンション。うん、うん、団地。そうですね。まあ、アパート、寮。
아파트. 네, 네, 아파트나 료죠, 그렇죠?
うん、ですかね。
예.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면 어이가 없죠. 그렇죠? 그래서 일본에서 아파트 산다 그러면 우와 부자네 하실 게 아니에요. 그렇죠? 예, 그런 느낌이 아니고요. 그 밖에도 뭐 하숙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そうですね。
네, 하숙, 下宿.
下宿。ただ、韓国には食事はあまり出ないです。
한국에서 하숙을 하면 밥을 주잖아요. 근데 일본에서 밥은 주지 않고 그냥 집에 얹혀 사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일반 주택에 같이 사는 거 하숙, 下宿라고 합니다. 일본어랑 한국말 합성으로 해서 하네요. 그렇죠? <laughs> 네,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우리 일본엔 많이 없습니다만 한국에서 오피스텔 사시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오피스텔 발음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들어보죠. 네.
いいえ、オフィステルです。便利ですから。
네, 우리 앞타임에 이유를 얘기하는 건 ですから라는 거 배웠으니까요. 오피스텔 살아요 라고 하고 편리하니까 라고 덧붙여 주신 거죠. 그래서 便利ですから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물론 便利だから 쓰셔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일본 오피스텔
あまりないと思いますね。
그렇죠. 일본은 아마 오피스텔은 별로 없죠. 없습니다만 편리하긴 하죠. 그렇죠? 자, 우리 여기까지 이제 뭐 간단하게 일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일본에 이제 혹시 가서 방을 구하시는 분들 보면 많이 볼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방의 구조에 대해서 간단하게 우리 상식으로 알아볼 텐데, 일본 부동산이라고 하는 거 있죠. 부동산에 가면 부동산 뭐라고 하죠? 일본?
不動産。
그렇죠. 비슷하죠. 不動産. 그래서 한번 부탁드렸는데 비슷합니다. 不動産. や 붙여도 되고, 예.
そうですね。
그런데 가시면 유리에 써 있습니다. 3LDK, 뭐 1LDK 이렇게 써 있는데, 자, 이거 뭘 뜻하죠?
3LDK の場合は、部屋が3つで、リビング、ダイニング、キッチンという意味です。
네. 앞에 있는 숫자는 방의 개수를 얘기합니다. 꼭. 그 다음에 L은 living room, 거실이고요. DK는요, 요리를 할 수 있고 식사도 할 수 있는 뭐 식탁이 놓여져 있는 공간 정도를 해서 합쳐서 dining kitchen이라고 해서 방 3개, 거실, 그 다음에 식탁이 있는 그 부엌을 말하는 거고요. 그게 조금 큰 평수에 그렇게 해당이 되는 거고, 일본에서 치면. 그 다음에 1DK는 뭡니까?
ね、部屋が1つで、あとはダイニング、キッチン。
네, 방 하나에 dining kitchen, 그러니까 한마디로 식탁, 부엌하고 약간의 그 밥 먹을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것을 말해서 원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そうですね。
それも高いですね。
高いですよ、これも。
네, 원룸도 굉장히 비쌉니다. 일본에서 아주 우리가 보기엔 굉장히 조그만 방도 뭐 월세가 40만 원, 50만 원 뭐 이렇게 되고 동경 근처는 뭐 엄청나죠. 그렇죠? 그러니까 참고로 이해해 두시고요. 일본은 그 평수로 얘기를 하는데 3LDK는 보통 몇 평 정도 될까요?
ね。だいたい23から25坪ぐらいだと思いますね。
네, 23평에서 25평인데 지금 말씀드린 坪라고 하는 게 평을 나타내고요. 一坪はどのぐらいですか？
約3.3平方メートルぐらいですよね。
네, 畳といえば
畳が2つで、畳2つが1坪ぐらいです。
그렇죠. 우리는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물론 저도 평수 개념이 좀 어려운데, 3.3제곱미터가 한 평이고요. 그 하나가 두 다다미, 이 다다미입니다. 그래서 후타다다미 됐어요.
そうですね。
네, 두 다다미 두 개가 한 평이라고 기억해 두시면 되는데요. 이게도 뭐 어렵죠. 이거 어렵습니다만, 네, 이렇게 상식적으로 개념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일본 가셔서 방 구하시게 되면요. 보통 학생들은 뭐 1DK 되잖아요.
お金持ちの子供じゃない限りは。
그렇죠. 그 부자, 부유한 분, 자제분 아니면 거의 원룸이고요. 그것도 비싸기 때문에 뭐 사실 엄청납니다. 네, 우리 이번 시간에는요, 뭐 중요하다면 중요할 수도 있지만 조금 상식적으로 알아둘 만한 얘기를 가지고 대화를 나눠봤고요. どんな家に住んでいますか에서는요, 뭐 본인 아파트나 뭐 이런 거 얘기하시면 될 것 같고, 조금 어려웠던 표현 하나만 복습을 해볼 텐데, 아파트라고 했을 때 한국하고는 다르기 때문에 꼭 설명을 해줘야 된다라고 해서 요것만 한번 복습을 해보겠습니다. 아파트입니다. 일본하고는 좀 달라서 일본에서 말하면 맨션이에요 라는 거 알아보죠.
アパートです。日本とはちょっと違っていて、日本で言えばマンションです。
네, ちょっと違っていて 이런 표현도 기억해 두시고요. 뭐 日本で言えば 일본에서 말하면 이런 표현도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은 뭐 여러 가지 잡다한 일본 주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상식으로 알아두시기 바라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はい、さよなら。
바이바이.